할렐루야. 오늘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최근에 영국에서 우리나라 김치 부침개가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그것이 고난주간과도 관계가 있다는 말을 듣고 조금은 마음이 놀랬습니다. 그것은 이 영국 사람들은 이 고난주간이 되면 뭐 일부겠습니다만은 가급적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의미로서 너무 기름진 것이거나 고급진 것이거나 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그런 음식을 즐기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전병과 같은 것을 만들어 먹는데 이게 다 이런 것을 다 빼니까 맛이 없는데 우리나라 김치 부침개는 뭐 기름지지도 않고 설탕을 넣지도 않는데 굉장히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김치 부침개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음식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입니다. 어떻든지 고난주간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귀합니까? 오늘 한국교회는 이 고난주간 동안 어떤 마음으로 주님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깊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또 겸손하게 겸허하게 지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 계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분개하여 말하였다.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을 텐데요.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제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치르려고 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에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때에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사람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서른 닢을 셈하여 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일생은 평생 십자가를 향한 걸음이었다, 행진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 절 말씀에 너희가 아는 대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인자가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이틀 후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야 할 날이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유월절에. 근데 여러분, 유월절이 무슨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면서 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그들의 죽음을 넘어가게 한 구원의 날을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이런 일을 당해야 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처럼 어린 양의 피가 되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날이 다가오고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들 평소에는 이들끼리 서로 다투는 갈등 관계였는데 이런 일에는 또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 죽이는 일에는 또 하나가 돼요. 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즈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저에 모여서 예수를 속임수로 잡아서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지금 자기들 생각대로 뭐 잔꾀를 부리고 모의를 하고 술수를 부려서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그 섭리하시는 과정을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계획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나병 환자 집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때 한 여인을 만나게 되지요. 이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제자들을 가르쳤지만 아무도 예수님의 이 고난의 십자가를 이해하고 있지 못할 때 이 답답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상황 속에서 한 여인이 예수님을 향한 섬김은 예수님에게 커다란 위로가 되었던, 그 귀한 일이었어요. 이 여인의 섬김은 예수님을 향한 최고의 존경과 사랑을 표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랬어요. 이때 이 여인의 행동을 본 예수님의 제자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여인이 부었던 향유 한 옥합은 이 여인의 일 년치 그 노동의 대가에 해당하는 아주 굉장한 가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귀한 것을 그냥 일 년치 노동자의 한 그 벌이를 한순간에 예수님 머리에 쏟아부었으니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분개하여 말하였다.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을 텐데요. 그랬어요. 제자들은 이 여인이 낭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럴 뜻이 말하죠. 차라리 그거 그렇게 그냥 한꺼번에 쏟을 것이 아니라 갖다가 비싼 값에 팔면 많은 사람들을 구제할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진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말은 하는 것일까요? 사실은 이들의 마음속에는 그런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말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마음속에 이, 이 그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우상처럼 굉장히 섬기는 것이었는데 이걸 한순간에 부어버리니까 차라리 그 돈을 가지고 우리를 줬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욕심 가운데 이런 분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교회에서도 유독 헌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어디에 쓰이는지 관심을 갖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그럴 수 있죠. 귀한 헌금 제대로 올바로 쓰여져야 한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유독 헌금에 대해서 흥분을 하고 분개하는 그런 분들을 보면, 제가 목회에 사십 년 결론적으로 보면 사실은 그런 분들은요, 교회 별로 헌금을 잘하지 않는 분들 가운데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그런 분들일수록 자기가 이 물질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아서 물질에 대한 그 관심이 많아가지고 더욱 거기에 민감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와 같은 모습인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한 이 헌신이 과연 낭비였겠는가 하는 거예요.
이 여인은 자기의 최고의 표현은 이것이었어요. 감사의 표현입니다. 결코 낭비가 아니에요. 이걸 우리는 거룩한 낭비라고 하는데요. 낭비라고 한다면 이 여인의 일 년치 임금보다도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겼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잘 이해를 못하는데 다르게 설명을 해볼게요. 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이나 자녀들에게 쓰는 돈, 내가 없어서 못 쓰는 것 있기만 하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뭘 해주고 다 해주고 싶고 내 자식이라면 가장 좋은 곳으로 다 해주고 싶잖아요. 제삼자가 볼 때는 낭비로 보입니다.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낭비처럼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 내 편에서 볼 때는 그건 사랑이에요. 낭비가 아닙니다. 아깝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런 것을 계산하지 않아요. 이 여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들을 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치르려고 한 것이다. 그랬어요. 이 여인은 그저 예수님을 향해서 최고의 사랑과 존경을 담아서 향유를 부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주님 말씀 뭐라고? 이거 참 아름다운 일이었다. 그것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는 이 장례를 미리 준비한 모습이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동참하는 결과가 된 거예요. 이 여인의 이 사랑과 존경이 이렇게 귀한 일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여인의 그 섬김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전해질 것이라고 말씀한 대로 이 여인의 이 일에 수천 년이 지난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고 있고, 우리는 진하게 이 여인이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던 향유의 냄새를 맡듯이 그 마음을 진하게 우리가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그 당신 뭐 때문에 그렇게 무슨 뭐 시간도 낭비하고 무슨 뭐 달란트를 가지고 재능을 가지고 헌신하고 더군다나 그 귀한 헌금 교회에다 다 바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광신자 취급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이에게 뭐든 다 주고 싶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에 대한 은혜에 대한 감사를 생각하면 내 목숨이라도 드리고 싶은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헌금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재능 기부도 하고 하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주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이 여인처럼 우리도 과연 내가 무엇을 가지고, 꼭 물질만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가장 귀한 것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귀한 그 사랑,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갚을고 그 사랑과 존경을 내가 무엇으로 표현할고 하는 깊이 고민하면서 이 여인처럼 향유 한 옥합을 주님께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 속에는 이 여인의 그 섬김에 진한 향기가 있는가 하면 또 배신의 악취가 나는 부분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사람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서른 닢을 셈하여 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해요. 또 요한복음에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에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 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이렇게 표현도 하고요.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열둘 가운데 하나인 가롯이라는 유다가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 그랬어요. 사탄이 들어갔다, 그런 마음을 먹었다, 생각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마가 가롯의 마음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팔아넘길 그 생각을 넣게 됐다 하는 거예요. 결국 그는 예수님을 은 서른 냥에 팔아넘기고 맙니다. 여러분, 좀 전에 이 여인의 그 섬김의 한 옥합을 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그 비싼 거, 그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졌다면 하고, 자기들은 물질에 초월한 사람처럼 생각하지만 그 중에는 가롯 유다도 있었고, 가롯 유다는 결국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왜 팔아넘겼을까? 여러 가지 그 이유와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중에 돈에도 욕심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이 이미 그 마음에 이미 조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말씀으로 충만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사단이 들어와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넣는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무슨 뭐 위대한 뭐 목회자나 목사님이나 뭐 성자들에게도 그런 일이 없을까? 아닙니다. 순간순간 교묘하게 파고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 비아돌로로사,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의 뒤를 따르면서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 내 마음에도 사탄이 들어와서 그런 악한 마음을 주는 것이 없는가를 깊이 생각하고 이런 사단의 마음을 물리쳐야 할 것이며, 우리도 이 여인의 향기처럼 우리는 나의 최고의 사랑과 존경의 의미로서 주님 앞에 헌신하면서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주간입니다. 저희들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그 행진을 따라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행여나 예수님 십자가를 생각하지 아니한 채 우리가 살다가 내 마음속에 사탄이 들어와 혹여 가룟 유다와 같은 마음을 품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한 옥합을 예수님께 바쳤던 여인처럼 오늘 또 주님의 그 사랑, 그 은혜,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무엇으로 주님을 섬길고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최고의 사랑과 최고의 존경으로 헌신의 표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결국 사랑은 낭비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볼 때는 낭비로 보이죠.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최고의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주고 싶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이며 존경입니다. 이건 결코 낭비가 아니죠. 오늘 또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가면서 내 생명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고난에 동참하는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